네, 충성! 2023년 9월 20일부로 병장 김인성은 육군 군악의장대대에서 전역을 명받았습니다. 이에 신고합니다. 충성! 제가 드디어 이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너무 반갑습니다. 일단은 오늘 이제 컨셉이 뭐냐, 앞서 공지드린 것처럼 인성 캠프로 제가 준비를 해봤는데, 왜 캠프이냐 하면은 여러분들하고 소통을 하려고 인성 캠프라는 거를 창설을 했잖아요. 그래서 오늘 약간 캠핑 컨셉으로 여기 보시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뭐 구워 드실 수 있는 것들도 많이 준비를 했습니다. 닭꼬치가 근데 보라색이네요. 오늘의 또 하이라이트, 이게 무엇이냐. 군대에 있는 기간 동안 제 먼슬리 컨텐츠를 잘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바로 그 편지입니다. 이 타임캡슐에 판타지를 위해서, 저를 위해서 소중한 메시지를 담아봤는데 여러분들께서 저의 진심을 많이 느끼셨으면 좋겠고, 지금 한번 편지를 일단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제가 또 이런 멘트를 써버렸군요. 아, 이거 너무 부끄러운데 해도 되나? 너에게 내가 쓰는 편지 라고 <laughs> 제가 썼고요. For you 라고 제가 그때 두 개를 썼었나? 이 두 개의 편지를 이제 너에게 내가 쓰는 편지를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디어 인성에게. <laughs> 저 때 뭐에 빠졌었나? 왜 이렇게 감성적인 척을 제가 하는지 모르겠는데, 안녕 나야, 잘 지내고 있지? 잘 지내고 있을 거라고 믿어. 늘 넌 잘해왔으니까. 지금의 나는 미래의 너니까 지금의 내가 잘 달려나가고 있는 것처럼 미래의 너도 그럴 거라고 믿어. 서로가 서로를 어떤 시점에 자유롭게 마주했을 때 진짜 잘하고 있어 라는 말이 주저없이 나올 수 있게끔 끝까지 달려보자. 이미 넌 잘하고 있으니까. 인성이가 점점점이라고 제가 저에게 편지를 썼는데 무슨 약간 타임루프물 같기도 하네요. 역시 감성이 많네. 중2야라고 <laughs> 하시는데 중2는 아니고요. 93년생입니다. 네. 군대 가기 전에 아무래도 그렇죠. 왜냐하면 그때 제 기억으로는 한 달 정도 남았을 거의 시점, 한 달도 안 남았을 시점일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런 멋진 편지가 나오지 않았나. 그때 저는 또 이렇게 썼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뭐 나름 만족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판타지를 위한 편지를 제가 또 썼습니다. Dear to 판타지. 우리 판타지 그동안 고생 많았어요. 어떻게 보면 긴 시간이고 어떻게 보면 짧은 시간이지만 빨리 만나고 싶은 마음만큼은 똑같았을 거라고 생각해요. 사랑이 영원하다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이고 쉽지 않다는 것을 알지만 그 말이 확실한 현실이 될 수 있게끔 노력할게요. 자신합니다. 그만큼 나도 사랑해요 라고 하트 하트를 제가 이렇게 두 개를 썼습니다. 네. 감동이라고 이렇게 또 해주시는 것 같고, 두 개 반응 너무 다른 것 같은데 <laughs> 라고. 나도 군대 갈까?
정말 입대 첫날 어땠어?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계신데, 군대에서 당연히 많은 또 행사들도 있었고 그런 순간들이 있었지만 그 훈련소 첫날에 그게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는 게, 이제 군대를 다녀오신 선배님들의 말씀을 들었을 때 훈련소 첫날이 진짜 빡 온다. 다음날 이제 잘 자고 이제 눈을 떴는데 천장이 이제 어제까지만 해도 우리 집 천장이 보였었는데 이렇게 우리 집 천장이 아닌 거예요. 6시에 기상을 했어요. 저희는 6시 기상을 했는데 일어났는데 다들 표정이 서로를 이렇게 쳐다봐요. 자기들도 아직 믿기지가 않는 거야. 어제까지만 해도 이제 본인의 집이나 자가에서 이제 잠을 잤을 거 아니에요. 첫 주에는 사실 거의 저희가 많은 대화를 하지 않았습니다. 다들 서로 이제 어색하고 이 공간이. 근데 이제 2주차부터 이제 급격하게 친해지면서 이제 잘 또 지냈죠. 예. 그때 당시 이제 코로나가 이제 한참 부대도 그렇고 민감한 시기라서 저희가 초반에는 이제 훈련을 많이 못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안에 있으면서 저희끼리 이제 판타지 여러분들께서 소중하게 보내주신 스도쿠랑 그 막 퀴즈 같은 것들을 옆 분대로 보내서 우리 누가 더 빨리 푸냐 시합하자. 1등한 분대한테 막 그때 당시 이제 부식 같은 걸 주셨어요. 콜라 그리고 막 과자 같은 걸 주셨는데 그걸 이제 모아서 가져가자. 그래서 옆에랑 막 대결도 하고 종이 찢어가지고 오목판 만들어서 오목하고 막 그러면서 시간을 보냈던. 멕시코 간 썰은 이제
숨이 턱턱 막혀와 피할 수 없어.
훈련소에 있을 때 그 연락을 받았어요. 4일인가 5일 있다가 이제 멕시코로 출발을 해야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이제 무조건 가겠다. 이제 왜냐면 부대 첫 시작이기도 하고 처음부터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면 이제 부대 분들께서도 많이 좋아하실 테니까. 그때 당시 제가 이등병이죠. 있었던 분들의 라인업이 최소 상병 이상. 제가 처음에 공항을 갔을 때 제 눈에 보이는 거는 온통 짝대기 3개, 4개밖에 없었어요. 처음 식사 시간에는 진짜 가서 그냥 예! 그때 당시에 그런 에피소드가 있었다. 오늘 말 너무 많이 하는 거 아니야? 근데 이제 군필 섹시 볼 수 있는 거냐고 하시는데 정말 여러분들에게 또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려면 또 열심히 또 운동도 하고 해야 되니까 최선을 다해서 네. 잘 있군요. 팬콘 전완근 공개해주세요. 전완근은 사실 지금 잠시만요. 지금도 공개 가능하지만 그때 당시 서프라이즈를 위해서 제가 조금 아껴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드립커피 지금도 마시죠? 드립 치면은 바로 커피 타면 돼요. 드립 친 다음에.
꽃신 안 온다고요? 근데 해외 배송이라 조금 걸려가지고 아마
뭐 지금 그 배달 어디까지 왔는지 이제 확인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게 해외 거기 공항에서 좀 문제가 생겼나? 꽃신이 좀 안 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조금만 기다리시면 아마 받으실 수 있을 거기 때문에 지금 또 물류가 워낙 많나 봐요. 9월달 추석이잖아요. 해외에서도 추석, Thanksgiving Day. 추석을 기념하기 위해서 많은 선물들이 왔다 갔다 하고 있기 때문에 꽃신은
곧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clears throat> 진짜 와요. 아, 진짜 이거 장난이 아니고 진짜 나 이제 제대도 했으니까 여러분들한테 거짓말하는 이미지로 남고 싶지 않아요. 정말, 정말 정직한 사람이 되겠습니다. 다른 대화 주제를 해볼까요? 일기 계속 썼냐고 하시는데 <laughs> 일기를 제 정확한 기억으로는 5월 달까지 쓰다가 제가 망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일기가 2023년도 초부터 일기를 써야지 해서 일기를 열심히 쓰다가 4월 달부터 슬슬 이제 부대 행사가 많아지더라고요. 그러면서 일기의 그 길이가 짧아지기 시작합니다. 일기가 하루에 한 줄이라도 쓰자라는 마인드로 했었는데 점점 3일치를 몰아서 쓰게 되고 어느 날은 일주일치를 제가 몰아서 쓰더라고요. 그러고 이제 다음 거는 보니까 2주치가 밀려있더라고. 2주치를 제가 한꺼번에 썼더라고요. 근데 내용이 아직도 기억나는 게 2주 동안 많은 일들이 있었다. 다음 주에도 이겨내야지. <laughs> 이런 식으로 제가 일기를 퉁쳤더라고요. 그래서 5월 달부터 일기를 거의 못 썼던 걸로 기억이 나네요. 드레스 코드요. 팬콘 드레스 코드 뭐 트렌치코트 같은 거 입을까요? 더운가요? 더울 수도 있겠네요. 페도라. 모든 분들이 페도라를 쓰고 오셔서 페도라를 이렇게 딱 열었는데 이제 막 갑자기 비둘기가 나오는 초록색 패딩이요. 태양이가 좋아하겠는데요. 인성이가 사주는 꽃신 입을 거야. 영균이 원피스 공구한다고. 트렌치에 베레모 약간 요즘 느낌 아닌가요? 트렌치 코트가 보통 베이지색이죠. 베이지색에 초록색 베레모 어때요? 완전 나는 인싸 될 것 같은데. 9월에 보통 개강을 하죠. 트렌치 코트에 베레모 이렇게 딱 쓰고 가면은 저 친구 좀 놀 줄 아는 사람인가 본데 이러면서 단박에 인싸가 될 수 있는. 먼저 입고 공유해주시면 따라하겠다고요? <clears throat> 영균이 원피스 품절이에요? 대박이다. 놀리는 거죠? 아니, 절대 아니에요. <clears throat> 오늘 저녁 라이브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이제 SF9 인성으로 돌아왔으니까 SF9으로서 멋진 모습, 재밌는 모습, 즐거운 모습 많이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제 이게 아닌 이걸로 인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끝.